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잠언 17장을 묵상합니다. 화목한 가정의 매력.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진짜 모습과 가짜 모습에 속아서 살아갑니다. 직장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교회에서의 자신과 가정에서의 자신이 완전히 다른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요. 사람들 앞에 비춰진 자신과 가정에서 가족들에게 비춰진 자신 중에 과연 진짜 자신은 누구일까요? 교회에서 남들에게 친절하고 웃고 인내하지만 가정에서는 유독 폭력적이고 작은 문제에도 견디지 못하고 화를 버럭버럭 내며 무례하고 거칠게 말하며 남들에게는 참 잘 참으면서 소중한 가족들에게는 오히려 상처를 주고 고통을 안겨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진짜 나, 곧 참 나의 모습일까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누구를 나로 인정하시고 그렇게 보실까요? 참 죄송한 이야기지만 진짜 나는 가정에서의 모습이 참 나의 모습입니다. 가정은 모든 사람들을 여과 없이 보여주는 참 나의 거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좋은 목사님, 훌륭한 장로님, 열심 있는 집사님이면서 가정에서는 난폭한 아버지, 매사에 짜증내는 어머니, 함부로 말하는 아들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가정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마지막 자아의 막바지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화목한 가정의 영향력은 목사의 그 어떤 설교보다 훨씬 강하고 설득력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잠언 17장 1절과 9절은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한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많은 것을 가지고도 바람잘 날 없는 가정이 있습니다. 가정이라는 울타리에서 일생을 함께 살아가며 서로에게 찌르는 칼이 되어서 끊임없이 서로의 마음을 베고 구성원의 영혼의 상처를 남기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불쌍하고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그런 사람들은 성장 과정에서부터 가족 구성원의 미숙함과 부족함을 보듬어주고 어루만져주는 법을 배우지 못하고 그렇게 자랐거나 다투며 폭력적인 가정에서 성장한 이들입니다. 가족을 찌르고 아프게 하면 자신이 아플 줄 알면서도 그것을 극복하지 못하고 평생을 그렇게 후회하면서 살아가지요. 어떤 가정 세미나에서 마치는 날 결심을 낭독하게 되었는데 한 어머니가 그런 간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난 말썽꾸러기 내 아들이 내 인생의 십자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에야 깨달았습니다.
아들이 내 인생의 십자가가 아니라 내가 그 아들의 십자가였구나. 이제 집으로 돌아가면 아들에게 분명히 말해주겠습니다. 엄마가 미안하다고. 그 결심문을 읽을 때 그녀의 눈시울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한 대기업의 가정사가 세간에 공개되면서 재판까지 진행되는 것을 온 국민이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화려해 보여도 실제적인 그들의 삶은 불행 그 자체였지요. 부모의 기질이 그 자녀에게 그대로 대물림되고 다시 자라오는 그 다음 세대에 여지없이 전달되는 불행의 대물림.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게 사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낫다는 말씀이 너무 분명하게 증명되는 모습이었지요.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화목한 가정은 건강하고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가장 기초적인 공동체이지요. 우리의 가정이 화목하고 건강해야 이 나라와 사회가 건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의 가정이 건강하고 화목하게 될 수 있을까요? 그 가정에 그리스도가 계시면 됩니다. 어려서부터 온 가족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를 돌보아주고 배려하며 따뜻한 사랑으로 보듬어준다면 그런 가정은 언제 어떤 경우에라도 화목하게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존경받는 부모님, 그리고 우애 깊은 형제자매. 이것이 우리 모두가 꿈꾸는 그리스도인의 가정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늘없는 가정 15페이지에 가장 감미로운 하늘의 상징은 그리스도의 정신이 지배하는 가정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부부는 피차에 존경하게 되고 사랑과 믿음이 생겨날 것이다. 하나님 아버지, 5월의 싱그러운 햇살이 아름답게 예쁜 화단을 비추듯 우리 가정마다 사랑의 햇살이 들어와 미움과 다툼을 몰아내고 그늘진 마음의 천국의 분위기를 만들도록 주님이 저희의 가정에 계시옵소서. 아침이면 아이들과 둘러앉아 찬양을 부르고 저녁이면 아이들에게 성경을 읽어줄 수 있는 여유가 있게 해주시고 고난과 시련이 와도 천국의 분위기를 잃지 않는 안전하고 든든한 닭 같은 신앙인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